안녕하세요, 벼자입니다. 최근 저는 아주 순조롭게 버스를 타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뭐 적당히 팀원들에게 맞춰서 연막 깔아주고 하니까 평범하게 이기더라고요. 그 덕에 현재 티어 다이아원 69포인트, 브론즈부터 초월자까지 벼자의 광물 탈출기 19편 시작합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나 똥 싸고 왔음. 똥 싸고 왔냐? 향긋한 똥냄으로 시작하는 오늘의 첫 경쟁전.
Good smell.
사실 저도 오멘 칼픽하고 화장실에 다녀왔는데 그때 피닉스도 같이 다녀온 것 같네요.
오줌.
피닉스는 큰애를 보느라 아쉽게 크로스로 팀워크를 맞추진 못했습니다. 어센트 수비 라운드. 미리 연막치고 찔끔찔끔 앞으로 나가봅니다.
앞에
깜찍이 체임버가 있네요. 숨집니다. 에임은 맞췄는데 스프레이가 빗나갔네요. 개똥 같은 게임 어쩔 수 없죠. 팀원들의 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숨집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다음에
라운드 패배. 이걸 못해주네. 죄송. 말 죄송이야. 덕분에 좀 말렸는데. 어이? 화가 많이 났네. 예민하네.
스파이크가
사이트에 피망 보내주고 백사에 연막 깔아줍니다. 이러면 남은 우리 엔트리들이 뭔가를 해주겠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무리는 내꺼. 이걸 죽어버리는 제트. 이번에도 마무리는 제가 하겠습니다. 숨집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오면 하나
숨집니다.
미드.
끌어치기 one tap. 메인에 연막치고 맛있게 뒤통수 칩니다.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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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숨집니다. 레이나가 미친 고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우리팀 버스기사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아군이 한 명,
명치샷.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숨집니다. 두통샷. 중앙 소바 들어갔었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우리팀 버스기사 성능이 좋지는 않은 듯합니다. 제가 뭔가를 보여줘야겠습니다. 가진 건 셰리프 한 자루밖에 없지만 이거면 충분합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깜짝아! 도구는 자신감이죠. 자신감 있게 두통샷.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 정도면 버스기사 오멘으로 인정해주시나요? 공수교대. 헤헤, 총이다 총. 뭐야 이 땅끄지는. 스킨 바꿀까? 이 새끼가 <laughs> 두통샷. 두통샷.
지금 나가, 지금 나가.
뭐라는 거야? 가만히 있겠습니다.
와,
가만히 있을걸. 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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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 좀 뺄 걸 그랬습니다. 명치샷. 자존심 걸린 오멘 1대1 상황입니다. 델페이크로 심리전 한번 걸어주고 대기합니다.
시간만 끌어, 시간만. 네,
그렇지, 그러 바로 그냥 이 새끼가 이것마. 스코어는 10대10 동등한 상황입니다. 사이트 안에 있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얕됐습니다. 이걸 저보고 어쩌라는 건지 두통이 오기 시작하지만 적팀에 한 명이 남았다고 하면 단체로 칼 들고 광기의 칼부림을 펼치는 광물 티어 특성상 못해볼 건 아닙니다.
나왔어요.
조용히 칼 든 적이 나오길 기다립니다. 당연한 듯 들리는 칼질 사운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왜 여기 얕됐습니다. 저는 꽤나 괜찮게 플레이했다고 생각하는데 패배했습니다. 우리 팀 버스 기사의 성능이 부족했던 탓일까요? 라고 생각했던 버스 승객인 저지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교통사고.
까비. 아쉽다.
4연패를 찍었습니다. 다이아원 2포인트. 불행 중 다행으로 강등전까지 가진 않았습니다. 얕될 뻔했죠. 아무리 그래도 사나이의 자존심이 있는데 플래티넘에 떨어질 순 없습니다. 바로 다음 판 돌립니다.
찾았습니다.
바로 오멘 칼pick. 이게 피지컬입니다. 쫓가 나도 연막함. 예상 외의 픽이 나왔지만 괜찮습니다. 클로브를 기용한 투연막 조합은 클로브를 2선 엔트리처럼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 나쁘지만은 않은 조합입니다. 자, 다음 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온! 알아서 1선 엔트리를 올려뒀네요. 바람직합니다. 브림스톤! 3연막까지는 그냥 지겠다는 말인데 뭐 아직 픽은 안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죠. 브림스톤! 아스트라! 바이퍼! 됐습니다. 이거 경쟁전 맞습니다. 4연패 중 직면한 5연막 조합. 연패를 깨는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우리 선수비니까 아 이거 사건 들어야겠네. <laughs> 그거야. 무결점 플레이.
무결점 플레이.
<laughs> 의외로 괜찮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의외로 괜찮은 듯합니다. 기존의 2타격 1연막 1척후 1감시 조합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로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발로란트 경쟁전의 새로운 조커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명치샷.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치샷. 저지 들고 연막 깔 준비합니다. 숨집니다. 와, 다시 한번 저지 들고 연막 침투합니다. 체임버 등짝샷. 2대1입니다. 웬만하면 지기 힘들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필 버키네. 회심의 텔레포트. 아, 포기하지 않고 회심의 텔레포트. 공수교대. 저크됐습니다. 모임이 엎질러진 물 될 대로 되라 한번 해봅니다. 쇼티 들고 B site 러쉬 갑니다. 연막탄이 후루루루루 후루루루루. 바로 진입합니다. 난장판이죠? 이건 뭐 개판도 아니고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아, 재밌구만. 연막탄이 후루루루루 후루루루루. 야, 어지러 어지러 어지러. 여기 어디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야? <laughs> 새끼들 이거 진검승부다. 숨집니다. 아, 얘는 뭘 보고 쏜 거야? 야, 뭐 보이냐? 야, 우리는 돈이 이게 부족하지가 않아. 항상 풍족해. 저지만 사니까. 계속 이 짓거리만 하니까 대처법을 확실하게 습득한 듯합니다. 후루루루 털려버렸습니다. 그렇게 시작되는 꼴등의 반란. 명치샷.
한 명 남았습니다.
명치샷. 호호호호호. 재밌다, 재밌어. 아주 꿀잼이야. 야, 이게 게임이지, 그치? 야, 대답해봐. 그렇다고 하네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하, 오이시. 에이, 봐줘야지.
지옥불을 받아라.
뒤로 좀 가봐. 야야야야, 뒤질 뻔했네 그냥. <gasps> 곧 뒤질 것 같으니까 총부터 바꿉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그거야 어? 이게 오딘이지. 그렇지. 명치샷. 안에 있네. 그렇지. 스코어는 11대 11. 사실 5연막은 공격에 강한 조합이었나 봅니다. 이거 진짜 이길만 하겠는데요? Holy shit. Oh my god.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oly shit. 라고 하면 꼭 지더라고요. <laughs> 5연패 달성.
수비팀 승리.
다이아 강등전입니다. 여기서 끝일까요? 그랬다면 좋았겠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얕댔어요, 얕댔어. 이래서 맨날 버스만 타고 다니면 안 됩니다. 연패는 결국 9연패까지 찍히며 겨우 1승에 성공하게 됩니다. 현재 티어 플래티넘 3 69포인트. 저 다시 다이아 올라갈 수 있겠죠? 이젠 진짜 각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여 배고픈 벼자를 도와주세요.